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네, 또 저희가 알아두면 부티나는 오페라 상식.
안녕하세요.
네, 부티 나게 해드려야 될 텐데.
네, 아,
네.
음, 맞습니다.
지금 경사가 났지 않습니까?
그 얘기를 안 하고 갈 순 없죠.
아, 경사, 네.
<laughs> 축하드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
아, 네.
네, 이천이십오 년?
돌쇠 들어갔고,
네, 네, 공식적으로는 이월 초에 이제 책이 나온 건데, 생각보다 빨리 소식이 왔네요.
음, 네.
그래서 이제 이쇄에 들어간다고 연락을 받고, 아, 잘 됐다 하고 있었는데, 다음날 또 이제 더 좋은 소식이 와서,
그러니까요.
음,
그러니까요.
네, 세종도서 선정이 됐어요. 근데 이게 되면은 뭐가 좋은지 사실 잘들 모르셔서,
네. 네.
아,
도서관에 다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 그게 이제 정부에서 책을 팔백 권인가를 구매를 해준대요.
그러니까. 네. 아, 어.
그래서 사서 전국 도서관에 뿌려주고
음, 어, 이제 삼 세 무조건 들어가네?
그러니까.
곧 그럴 것 같아요.
<gasps> 너무 좋다.
그러네.
그래서 이제 인증 마크가 들어가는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마침 제가 이쇄에 들어가는 참이라, 네, 인, 네, 그러니까 원래는 스티커를 준대요.
거기에 바로 찍으면 되겠군요.
근데 저는 이제
음,
어.
마침 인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프린트를 해서 나갈 거다라고
<gasps> 어머, 시기도 너무
와, 박수 박수.
하시더라고요.
좋다. 네, 진짜 축하드려요.
타이밍이 좋았어요.
아이, 그 고생한 보람이 있네. 목 디스크, 허리 디스크 올 뻔한. <laughs>
건강과 맞바꾼. 네. 너무 과분하게 좋게들 봐주신다는 생각이 이제 점점 더 드는 거예요.
과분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
큰일이야.
<laughs> 저는 이제 꼼꼼하게 다 읽어본 사람으로서 정말 주옥 같아요.
네. 네.
궁금한 분들이 읽으실 거 아니에요.
네.
오페라 뭐지? 난 뮤지컬만 아는데 뭐 이런 사람들이 읽었을 때 너무 가려운 곳을 다 긁어줘.
네. 네. 그럴까요?
네.
교정을 열 번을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보통 그렇게 안 한다고. 그러니까 이게 진짜 특이한 케이스긴 했는데, 야, 이제는 이제 안 나올 거야.
음.
틀린 게 더 이상 없을 거야 라고 자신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번에 이 세 들어가니까 혹시 뭐 좀 고치고 싶은 데 있으세요? 하고 연락이 온 거예요.
음.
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저도 펼쳤어요.
음.
이게 진짜 <laughs> 애증이라서 막 이렇게 굳이 보게 되질 않아가지고 정말 밀어놨었거든요.
음. 음.
처음부터 쫙 읽는데, 야, 그렇게 봤는데 여기 틀린 글자 있다고?
음?
<laughs> 있더라고요.
진짜요?
<laughs> 그래서 저도 놀래가지고 그때 초반에는 너무 보니까 정말 안 보였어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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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 정말 최선이다 생각을 했는데, 뭐 지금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이렇게 한 글자 뭐 이런 게 조금씩 틀린 게 몇 군데가 아, 발견이 됐어요.
아.
그래서 제가 이거 수정해달라고 <laughs> 보냈는데 깜짝 놀랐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있더라고요.
음.
<laughs>
놀랍다, 정말.
다들 그 얘기를 하세요. 봐도 봐도 사실은 끝이 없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에서 타협하는 거다.
음.
예, 요 정도 그냥 이제 받아들이자지 사실은 그걸 이잡듯이 다 잡으려면 못 잡는다 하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음. 아, 맞아, 맞아. 음.
완벽은 없다. 그래서
음.
그런 거예요.
편안하게 하시는 게 맞다.
아니에요.
아, 저 같은 사람한테는 아니에요가 맞는데 작가님 같은 사람한테는 기회요가 맞아요.
<laughs>
어.
아니에요. <laughs>
아니에요. 기회예요.
<laughs> 또 이렇게 가면 또 끝이 없기 때문에.
그런 걸로? 네.
<laughs> 네.
네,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네. 네.
음, 아, 너무 축하드리고 저희는 옆에서 그 과정을 다 지켜보니까 또 너무
감사합니다.
도와드린 건 없고 지켜만 봤어.
그러니까 지켜만 봤지. 우리는 그냥 말 응원만 했지.
음.
근데 너무 기쁜 거 있죠.
음.
아, 큰 힘이 됐습니다.
음,
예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니에요.
네.
머리글에 이름이 들어간 것만으로도
아,
아.
감동입니다.
<laughs> 아, 무슨
<laughs>
음, 진짜 감동이었어요.
아주 작은 부분이었는데 <laughs> 그렇게까지 놀라시는지.
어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어, 정 놀랐어요. 정말 놀랐어요.
본인이 정말 아무것도 안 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?
어, 음.
<laughs> 아닌데.
네.
감사드립니다.
음.
네. 그래서
가스라이팅도 뭐 기여라고 한다면.
아, 그쵸.
<laughs> 큰 기여죠.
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막 나갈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저는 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뭔가 되게 급진적인 변화를 추구하거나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.
<laughs> 음,
그냥
그렇죠.
음.
이렇게, 이렇게 무던하게 평안하게 쭉 가는 걸
음, 음.
네.
선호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누군가 옆에서 이렇게 부채질을 안 하면
음.
음.
아, 내 인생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구나 이
음.
음.
생각이 사실 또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옆에서 막 옆구리 찔러주시는 분들 계신 게 사실 진짜 감사한 일이거든요.
음. 음.
아니었으면 정말 조용히
음.
음, 음, 음.
살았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참수시고 저는 부채고.
<laughs> 아, 그렇지. 숱이 좋아야, 뭐,
음, 그렇죠.
근데 기피디님 진짜 많이 쑤셔요.
부채가. 네. <laughs> 자, 그쵸. 자꾸 쑤셔.
<laughs> 장난
제,
<laughs> 장난 아니야.
아니에요.
제가 이번에 오스트리아 갔을 때는 제가 바베큐를 할 기회가 없어서 못 보여드렸는데 부채질 잘해요.
아, 네.
<laughs> 불은 잘 붙여요.
아, 아유,
네.
잘 붙여요.
네.
너무 쑤셔서 <laughs> 저도 이제 그게 파악이 됐기 때문에 이제
<laughs> 음.
어.
조금 느끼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막 쳐내는 거.
음. 음. 아, 그것도 좋아요.
<laughs> 아, 이게 처음에는 막, 어, 해야 되나, 해야 되나 하면서 막 이제 얼떨결에 좀 끌려갔다면, 어, 지금은 조금, 아, <laughs> 그렇죠.
음. 얼떨결에 이 년이 걸린단 말이에요?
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조용히 편안하게 이렇게 살길 원하는 사람이라.
어.
맨하탄 뮤지컬 투어는 일 년 만에 되는 걸로 하죠.
아니에요.
<laughs>
안 됩니다.
네. 일단 요거는 일단
네.
네.
식사하면서 얘기하기로 하고.
밥 먹으면서 계속 가는 걸로.
아,
뭐.
네, 들어가도록 하죠.
오늘은 또 그 주제인가요?
어, 그럼요.
아, 네.
음.
오늘도 강하게 방어를 한번 해보는 것으로.
음.
저는 옆,
<laughs>
디펜스, 공격.
옆에서 꿀잼 각으로 볼게요.
네네.
저는.